태영은 아버지를 거의 포기하려 했지만 승휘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드시 찾겠다고 안심시켰습니다. 예상보다 빨리 아버지를 찾게 된 날 태영은 오늘 밤을 평생 잊지 못할 순간으로 기억합니다. 승휘는 우리 이제 부부인 척하는 게 아니라 진짜 부부인 겁니다라며 태영과의 관계를 한층 진지하게 발전시킵니다. 한편 만석을 질투하던 도끼는 막심과 논쟁을 벌입니다. 막심은 도끼의 진심을 모르고 도끼는 막심이 말하지 않아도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길 바랍니다. 결국 도끼는 모두 앞에서 막심을 좋아한다고 고백하며 막심은 당황한 나머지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도겸은 미령에게 상처받아도 괜찮으니 진심을 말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도겸이 질문을 던지자 미령은 자신이 도겸을 처음 만났을 때를 떠올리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미령은 아이가 없었으면 자신을 곁에 둘 이유가 없었을 거라며 힘들어합니다. 미령이 다리에서 피를 흘리자 급히 의원을 부르고 진찰한 결과 상상임신이라는 진단을 받습니다. 도겸은 부인의 몸에 이상이 없다는 소식을 듣고 안도하며 미령을 더욱 걱정합니다. 미령은 자책감 때문에 도겸을 떠나기로 마음먹고 임시거처인 기방에서 일을 하기로 합니다. 도겸은 미령의 진심을 알고서 미령을 찾아 나섭니다. 과거의 상처와 오해 속에서도 도겸은 미령에게 진심을 전합니다. 아이 때문이 아니라 부인을 사랑해서 곁에 둔 것이라고 말하며 사과와 함께 집으로 돌아옵니다. 이후 홍문관직에 오른 도겸은 미령과 한양으로 떠나게 됩니다. 한편 특별 과외를 시작한 태영은 공부 중 조청을 묻힌 입가를 닦아주는 승휘와 묘한 분위기에 휩싸이지만 도겸은 과거 시험을 위해 각방을 선언합니다. 노력 끝에 승휘와 도겸 모두 장원급제하며 가족잔치가 열립니다. 별시 준비로 미뤘던 막심과 도끼의 간소한 혼례도 치러졌습니다. 승휘와 태영 앞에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른 채 그저 행복한 날이 지속되는데 장원급제를 하고 승휘와 태영은 첫 키스를 나누며 애틋한 마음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청수현에서는 큰 소란이 벌어집니다. 홍씨 부인이 현감의 지시로 만수삼 씨앗에 전 재산을 투자하면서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차춘식과 승휘가 사기를 저지른 현감을 찾아가지만 그는 바로 소혜 아씨의 아버지 김낙수였습니다. 낙수를 본 태영은 몸을 떨며 뒤돌아섰고 그 길에서 소혜와 마주칩니다. 반갑다, 구덕아. 소혜와의 만남이 태영의 상상인지 아니면 진짜인지는 다음 이야기를 통해 밝혀질 예정입니다.